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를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내부가 정말 기대되는 차량 플래티넘 3 등급의 더 K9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 내외관 관리 상태가 정말 좋고 그 다음에 고급 옵션들까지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이 차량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대형 세단 더 K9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좌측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자, 이 차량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full LED 헤드램프와 turn signal, 방향지시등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가 기대되는 차량으로 실내 베이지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대형 세단에서 찾아보기 힘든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이 차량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기아자동차의 더 K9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앞쪽에 먼저 옵션 한 가지 설명을 드려보자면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레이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 차간거리까지 유지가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게끔 around view 카메라 전면으로 지금 전면 카메라 보여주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가 정말 깔끔한 이 더 K9 차량, 헤드램프에서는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지시등이 turn signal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sputtering 휠에서는 스크래치 거의 없는 아주 깨끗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앞쪽은 약 40-50% 정도 남아있어서 바로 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검정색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좀 상품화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만족스러운 외관 상태 지금은 다 찍어드리면서, 자, 뒤쪽 휠도 깔끔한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tread는 한 30% 정도 남아있어서 조금 주행하시다 교체를 하셔야 되지만 그래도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면서, 이 검정색 더 K9 후면부 디자인을 지금 보여드리면은 굉장히 꽉 차고 묵직한 모습의 후면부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리어 램프에서 보여드린 이 두 줄의 면발광이 굉장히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도 앞쪽과 똑같이 turn signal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향지시등 굉장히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당연하게도 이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상품화가 굉장히 잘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단부로 지금 내려가 보시면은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K9 차량에서는 메탈 플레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고, 그 다음에 짐을 실으실 때도 이렇게 찍힘이나 이런 부분을 방지하실 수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계약서에 명시를 해드립니다. 침수 차량 시 100% 환불이 되는 점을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도장면 상태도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뒤쪽 휠도 약간의 가에는 스크래치는 있지만 그래도 바로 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내부가 기대되는 차량인데 지금 보시면은 내부는 이렇게 베이지 시트로 지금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화사한 내부를 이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AWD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량, 이 대형 세단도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이 더 K9 차량, 외관 마무리 설명 지어드리면서 내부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지금 보여드리면은 베이지 톤의 도어 트림도 크게 이상 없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크롬 버튼들도 특이사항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자칫하면 오염도가 높은 이 시트 색상인데도 불구하고 특이사항 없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내부로 들어와서 시동을 켰을 때는 LCD 클러스터에서 굉장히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시동을 껐을 때도 굉장히 이쁘게 잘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시동을 켜서 이 차량의 실키로수 지금 한번 보여드리면 8만 약 1000km 정도 탄 차량으로 기아 오토큐 어디 동네 어디든 가셔서 이제 일반 소모품까지 보증을 받으실 수 있는 신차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신차 보증은 5년에 12만 킬로까지 동네 오토큐, 그 다음 기아 오토큐 어디를 가셔도 편리하게 AS를 받아보실 수 있는 부분을 설명해 드리면서, 자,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도 특이사항 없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버튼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데, 같이 들어가는 옵션은 이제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험 최대 7%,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후측방 감지기부터 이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여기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에서 보실 수 있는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지금 설명을 드리면은 후측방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도 이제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그냥 사각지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HUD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에 계기판을 보시지도 않고 이 주행 정보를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HUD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오셔가지고 디스플레이나 이 내비게이션을 확인하실 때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터치식이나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DIS 컨트롤러로 이제 편하게 이용이 가능한데, 주행하실 때는 이렇게 DIS 컨트롤러를 이용해 하지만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주행 중이 아니니까 제가 터치로 빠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HUD나 이런 부분들을 다 여기서 설정이 가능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방 추돌 방지 감도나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다 여기서 설정이 가능한 모습을 설명을 드리면서, 그 다음에 이 12.3인치의 풀 사이즈로 나오는 around view 카메라도 굉장히 선명하게 작동이 잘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이 크롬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특이사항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양쪽 통풍 시트나 이제 핸들 열선 여기서 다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무선 충전팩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스마트폰을 살짝만 얹어 놓으셔도 이제 충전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무선 충전팩 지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around view 카메라 버튼이나 이제 리어 커튼 버튼, 감지기 버튼이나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모두 여기 안쪽에서 이용이 가능한 점을 설명을 드리면서, 반도체 수급 때문에 키 보급이 조금 늦어지긴 하는데, 자, 이 차량 키가 카드키 하나, 일반 키 하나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서 전반적으로 깨끗한 이 더 K9 차량 전면부 마무리 설명 지어드리면서 뒷좌석 가서 나머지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지금 설명을 드리면은 살짝만 닫아도 꽉 맞물리는 고스트 도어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이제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동 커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한 모습들 지금 보여드리면서 뒷좌석 도어 트림도 똑같이 아주 깨끗한 모습을 좋은 컨디션을 자랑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도 시트 상태들이 특이사항 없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을 때 지금 바로 보여드릴 거 armrest에서 지금 양쪽 열선 시트나 이제 리어 커튼 버튼, 그 다음에 대형 세단에만 적용이 되는 이 앞쪽 프론트 의자 움직일 수 있는 버튼들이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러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음량 조절이나 이런 부분들도 뒷좌석에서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온도 조절까지도 가능한 옵션들이 이 뒷좌석에서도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추가 옵션이 있다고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대형 세단에서 찾아보기 힘든 썬루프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좌석이나 뒷좌석에서도 환기가 잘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아주 화사하게 이용이 가능한 이 썬루프 확인시켜 드리면서 내부가 이쁘고 그 다음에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는 기아자동차의 대형 세단 더 K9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형 2019년 11월 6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80,900km 탄 차량이 입고했습니다. 기아 더 K9 3.8 4륜 플래티넘 3등급으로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와이즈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 around view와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후측방 모니터와 전동 트렁크, 전자서스, LCD 계기판 등 고급 옵션들이 대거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그리고 대형 차량에서 찾아볼 수 없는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이 차량, 신차가 7,025만원에 지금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중고 판매가 3,980만원, 3,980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자, 화면 아래 직통 번호로 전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